나는 ICON 팀을 삼, 사 년째 하고 있다. 재평가? 그런 거 바라지도 않는다. 그냥 선수들이 내 손에 맞아서 쓰는 거다. 아이콘에 미친 남자의 후기가 필요하시다면? 안녕하세요, 임왕덕입니다. 이거 이천 명이 된 지 지금 이틀도 안 됐는데 이천이백 명? 이게 뭐야? 꾸준한 관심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랑 진심 어린 댓글 덕에 정말 영상 만들 맛이 납니다, 형님들. 그래서 오늘은 뭐냐, 예전에 구독자분이 그 ICON 여태 써본 거 한 줄 평 좀 해달라고 그래서 그거 제가 한 줄 평해서 채널 커뮤니티에 남겨놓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접근성이 안 좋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으로 한번 제작해봤습니다. 일단 ICON 짧은 후기에 앞서서 이 선수평이란 건 엄청 개인적인 거잖아요. 제 의견이 백 퍼센트 반영이 된 것이기 때문에 저의 플레이 스타일이나 선수 기용하는 그런 스타일들이 다르시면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왜 미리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댓글이 달릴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제비 좋다 그랬는데 제비 뭐가 좀 하나도 안 좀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랑 의견이 다른 분들은 댓글 굳이 안 다셔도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 주관이 백 퍼센트 들어간 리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난 이런 낭비적인 입씨름을 하기가 싫어. 그래서 내 영상의 채널의 취지와 플레이 스타일이 본인의 가치관과 맞는 분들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ICON 짧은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요. 자, 공격수부터 볼게요. ICON 시즌 클릭하고 공격수로 검색해서 오버롤 맨 윗순부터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수 펠레입니다. 자, 말이 필요 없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공미 위로 어디에 써도 일 인분, 이 인분, 삼 인분 해버리는 선수고요. 체감 좋지, 연계 좋지, 슛 좋지, 뭐 가끔 몸싸움도 비벼주지. 그러니까 펠레의 가장 큰 장점은 공격적인 움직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공격 진영에서 계속 골 넣을 생각하고 공격 포인트를 올릴 생각을 하고 있는 선수처럼 아주 영리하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단점 없고요. 헤딩도 굉장히 잘 땁니다. 자, 다음은 반바스텐입니다. 거의 완성형 공격수에 가까워요. 뭐 연계 좋고 골결 말할 것도 없고요. 그 페널티 박스 안에선 왼발 오른발 거의 양발처럼 다 집어넣습니다. 뭐 헤더 좋고 체감도 이 키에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고요. 그러니까 제가 느끼는 단점은 박스 안의 움직임은 굉장히 좋은데 기본적으로 이제 이 선에서 이렇게 침투하는 움직임 요런 건 살짝 좋지 않고요. 그리고 개인기가 삼성인 점, 요것도 저한테는 굉장한 페널티이긴 해요. 근데 간결하게 플레이하시고 확실한 골 결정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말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게르트 밀러입니다. 얘 그냥 체격이랑 능력치 보면 그냥 탱크인데 그냥 다마스 수준입니다. 네, 딱 그 정도예요. 연계 안 좋고 체감 뭐 권장이니까 당연히 조금 둔탁하고요. 근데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건 침투 모션인데 그러니까 가다가 멈칫 멈칫해. 사람 열받게. 그러니까 뛰는 줄 알고 찌르잖아? 그러면은 안 가. 자, 다음은 크루이프입니다. 뭐 일단 기본 성능 자체가 너무 좋고 프로들 픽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죠. 그러니까 이 ICON 상위 티어들은 확실히 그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똑똑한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계도 너무 좋고 만능형 선수인데 일단 몸이 약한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손가락 좋으신 분들 쓰시면 정말 잘 맞을 거고요. 그러니까 썼을 때는 그 씨에프 자리가 제일 좋았고, 근데 뭐 윙으로 써도 좋고 공미로 써도 좋고 심지어 중미로도 써봤는데 그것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다음은 호돈신 호나우두입니다. 제가 맨날 묵직이 사라고 묵직이 사라고 말씀드리죠. 자, 호나우두 사조에 샀는데 지금 오조 이천억 됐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재료 카드들로 강화를 해서 사카를 띄웠잖아요. 그러니까 오조 팔천억, 오조 구천억이 됐어요. 자, 일단 성능은 말할 것도 없어요. 움직임도 좋고 연계도 좋습니다. 살짝 내려오는 경향은 있는데 어느 정도 공격 일선 위로만 올려보내면은 계속 주기적으로 침투를 하려는 모션을 가져가요. 그러니까 지금 메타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공격수가 볼 keeping을 했다가 그걸 내어주는 연계 플레이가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 등딱 플레이를 하려고 떡대들을 쓰자니 체감이 너무 안 좋고, 또 연계 좋은 애들만 쓰자니 몸이 안 되고, 근데 이 키에 또 고유 체형이죠. 뭐 호돈신은 여튼 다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개인기도 오성이고요. 뭐 스트라이커가 해야 될 거 다 하고 있죠. 그니까 일 대장 유지하는 것 같고요. 자, 다음은 푸스카스입니다. 자, 푸스카스 안 써본 사람들 손 좀 들어보세요. 진짜 미친놈이에요. 꼭 써보시길 바라겠고요. 뭐 움직임도 이제 너무 좋아요. 그 ICON 상위 티어들답게 움직임이 굉장히 영리하고요. 그러니까 약발은 거슬리지도 않을 정도로 굉장히 다른 능력치가 준수하고요. 저는 티키타카 코치를 푸스카스한테 이렇게 끼고 쓰는데 그 코치만 있으면 뭐 패스 삑 날 일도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권장인데도 일단 드리블 체감이 말이 안 되고, 그리고 개인기도 오성이고요. 안 써보신 분들 꼭 써보길 바라겠습니다. 자, 굴리트를 안 써야 되는 상황은 딱 두 가지입니다. 돈이 없거나 아니면은 호돈을 사야 되거나, 그 외에는 그냥 쓰는 겁니다. 자, 에우제비오입니다. 이거 제가 볼 땐 피파에서 잘못 만들었어요. 단점이 없습니다. 진짜 없고요. 움직임, 호돈, 굴리트, 셰우첸코 그 이상급입니다. 제가 실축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막 게임하다 보면 그렇게 막 욕심이 들 때가 있잖아. 실축처럼 스트라이커가 뛰어줬으면 좋겠는 거야. 그냥 알아서 지 알아서 빈 공간 찾아서 뛰어주고 내려와서 연계해주고. 근데 얘가 그걸 해. 진짜 무슨 조작이 없이도 한다니까. 그러니까 지단이랑 제비랑 같이 쓰면은 시너지가 어마어마해요. 그러니까 얘 케미 때문에 안 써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비 한번 써보잖아? 진짜 다른 격수 못 쓴다니까. 다음은 자이르지뉴입니다. 성능 자체는 굉장히 매력있고 쓸만해요. 브라질 선수인데 되게 예전 좀 그 스페인의 호아킨 같은 아주 수직적인 그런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사용할 수 있는 역할이 한정적이라 패스입니다. 저는 만능형 공격수를 좋아합니다. 자, 다음은 가린샤입니다. 중거리 슛 스탯이 굉장히 낮아서 진짜 많이 걱정했었는데 걱정한 그대로예요, 이 새끼. 그냥 피지컬도 안 좋고 그냥 뭐 제가 원하는 윙어 스타일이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냥 빠르긴 해요. 네, 끝입니다. 자, 조지 베스트입니다. 그 미친 속가 때문에 경기 중에 딱 한 방은 있는데 두 방은 없어. 왜냐면 상대가 그거 뒷공간을 막아버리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몸싸움적으로 저급여 풀백한테도 두드려 맞는 모습이 있으니까 뭐, 뭐 제 취향은 아니에요. 근데 윙어가 이렇게 빠르게 스프린트 쭉 해가지고 공간 벌려서 크로스나 이렇게 cutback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선택지가 굉장히 좋을 수 있겠습니다. 자, 호나우지뉴입니다. 뭐 일단 낭만이 뒤지고 성능도 좋아요. 그리고 돌파력도 좋고 뭐 능력치 준수하죠. 페이스온도 너무 좋고 저는 굉장히 좋은 공격 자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에릭 칸토나인데 그냥 모든 스탯 마이너스 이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드로그바입니다. 캐릭터 있게 쓰기에 좋고 침투를 그렇게 안 하는 것도 아니지만 또 그렇게 많이 하는 것도 아니야. 뭐 잘 내려오고 측면으로 자주 빠져 있고요. 자, 그리고 안드리 셰우첸코입니다. 그러니까 제비나 뭐 펠레, 호돈이랑 다르게 움직임이 저랑은 굉장히 안 맞는 느낌이에요. 일단 체감도 뭐 썩 이렇게 뭔가 눌렀을 때 팍팍 반응하는 느낌이 아니라서. 근데 이제 뭐 여러모로 좋게 쓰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가격이 그렇게 형성이 됐겠죠. 자, 다음 티에리 앙리입니다. 뭔가 삐걱거리고요. 수비수 근처에 있으면 뭐 많이 저는 모습을 보여요. 일단 치달 좋고요. 근데 드리블이 조금 길어요. 이씨 드리블도 좀 긴 게 느껴지고 그래서 저랑은 안 맞았었다. 자, 우고 산체스입니다. 굉장히 좋은 선수고요. 골결 좋고 움직임 좋습니다. 근데 연계가 좀 하자가 있죠. 그리고 개인기 삼성입니다. 자, 개인기에 별 하나만 더 붙였어도 가격이 달랐을 선수예요. 뭐 잉글랜드 맨유 안 쓸 이유 없는 진짜 만능형 공격수입니다. 자, 에토입니다. 그 종이장 몸싸움만 아니면 굉장히 좋은 캐릭터예요. 뭐 속가는 말할 것도 없고 골결도 괜찮고 연계가 의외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직선적으로 움직여주면서 수비 어그로 끌어주고 그 일 인분 이상은 해요. 자, 루이스 피구입니다. 윙어치고 스트라이커 같은 체감이고 진짜 죽어라 크로스만 하시는 분들한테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윙백들에 비해 몸싸움이 월등히 좋습니다. 자, 앨런 시어러입니다. 솔직히 좋았어요. 근데 개인기 삼성입니다. 그 해리케인 ICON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스트라이커가 해야 될 거 뭐 잘 해내는 스타일입니다. 자, 달글리시입니다. 역습형 공격수로 상당히 성능이 괜찮은 콘이었습니다. 연계가 조금 아쉽고요. 차범근입니다. 모든 동작과 움직임이 굉장히 수직적이에요. 저처럼 이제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좀 안 맞고요. 근데 또 누군가한테는 최고의 선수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생각보다 굉장히 좋았고 실축에서도 고트죠. 뭐 골냄새 되게 잘 맡고요. 근데 대체자가 너무 많은 게 단점입니다. 자, 다음은 클로제입니다. 전술을 아무리 고치고 고쳐도 계속 사이드로 빠지려고 해서 그냥 빼버렸습니다. 자, 반니스텔로이입니다. 연계랑 슛파워가 너무 하자가 있어요. 근데 뭐 박스 안에서 골은 되게 잘 넣는 편이고요. 뭐 속도도 괜찮고 몸도 좋고요. 자, 반페르시입니다. 실축에서 아주 굉장했던 선수인데 너무 아쉬워요. 그 피버남이 되어버렸습니다. 대체 선수가 너무 많습니다. 이 패스! 자, 히바우두입니다. 약발 때문에 굉장히 많이 안 쓰이는데 이 친구 왼쪽 공미에 놓잖아요. 그러면 진짜 엄청나게 골 찬스를 많이 만들어요. 골도 잘 넣고요. 괜히 악마의 왼발이라고 불리는 게 아니죠. 피지컬도 굉장히 좋고 여튼 쓸만한 선수이면 확실합니다. 자, 움직임이 뭔가 게을러요. 저랑은 안 맞습니다. 성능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공이 거쳐가는 연계용으로만 쓰기 좋은데 그 외에는 딱히 쓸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델피에로입니다. 능력치, 급여, 가격 다 준수합니다. 근데 공격을 할 의지가 없다고 느껴집니다. 뭐 훈련 코치 잘 쓰시는 분들은 또 잘 활용을 하시겠죠. 근데 있어야 될 자리에 항상 없는 느낌이라 저랑은 좀 안 맞았다. 자, 마이클 오언입니다. 골결 좋고 빠릅니다. 근데 빠르고 골결 좋은 애들 특 몸이 약함. 그래서 활용도가 많이 떨어지는 자원입니다. 자, 상당히 좋은 움직임과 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체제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게 아쉽고요. 자, 토레스입니다. 골은 잘 못 넣거든요. 막 일 대일 놓칠 때도 되게 많아. 근데 기회 창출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옆에 잘 주워먹는 놈이랑 있으면은 좀 환상의 콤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에르난 크레스포입니다. 이 새끼는 모먼트도 안 좋아요. 그냥 센터백 체감 공격수예요. 끝. 자, 인자기입니다. 쓰는 맛이 있는 조커형 선수고요. 진짜 뭔가 이렇게 상큼하고 톡 쏘는 게 아주 일품이고, 그 후반 한 육십 분 칠십 분 이후로 투입해서 무한스루, 그냥 무한 제트더블유 그냥. 자, 볼결이 높아서 그런지 약발 삼인데 그냥 차면 다 들어갑니다. 자, 이언 러쉬입니다. 개인기 삼성이고요. 스트라이커 치고 너무 마른 체감이고요. 찬스 메이킹이 굉장히 힘든 느낌이에요. 자, 부트라게뉴입니다. 굉장히 쓸만한 선수예요. 아직도 잘 먹히고요. 그 일단 퍼터가 너무 빠르고 침투 좋고 골결도 좋습니다. 근데 util성이 조금 부족해요. 연계가 너무 약해서 딱히 활용도가 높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스토이치코프입니다. 산체스랑 푸스카스랑 뭔가 이십 퍼센트씩 애매하게 섞인 맛이에요. 성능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laughs> 별로 쓰고 싶진 않습니다. 자, 클라이베르트입니다. 무난한 스트라이커예요. 뭐 골도 잘 넣어주고 헤딩도 잘 따고요. 근데 볼터치가 길고 뻣뻣한 체감이에요. 그래서 안 씁니다. 자, 트레제게입니다. 랭커들이 트레제게 모먼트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죠. 자, 랭커만 쓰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트레제게 활용 못해요. 자, 비에리입니다. 움직임도 좋고요. 마무리 헤더도 다 좋은데 굉장히 둔해요. 그냥 뭐 저거 방향키 누르면은 한 시간 있다 돌아. 자, 푸트리입니다. 무색무취고요. 빠른 건 체감이 됩니다. 자, 졸라입니다. 급여가 굉장히 메리트 있고요. 성능도 나쁘지 않습니다. 십 아이콘이라든지 좀 급여 높은 팀을 할 때는 꼭 필요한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공격수는 요쯤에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언급을 안 한 선수는 언급을 할 필요가 없어서 안 한 겁니다. 자, ICON 공격수에 대한 질문 댓글이 굉장히 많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질문을 남겨주실 땐 자기 포메이션이랑 그리고 구성 선수 이런 거 짤막하게 알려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니까 뭐 플레이 스타일 이런 것도 좋고요. 그러니까 정보를 살짝 포함해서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기 훨씬 쉽겠죠. 자, 아이콘을 삼, 사 년간 써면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농축한 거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니까 궁금한 점 많이 많이 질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개인기 트레이닝 많이들 하고 계신가요? 벌써부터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너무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제가 편집 열심히 해서 하나 올려보도록 노력을 한번 해볼 테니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